사는 소리 사소함 구 번지. 나의 지난 일들을 글로 써보기로 했다. 아홉 번째 이야기. 방황시대 이막. 세 번째, 야생에서 살아남기. 연애의 끝은 고통의 시작이었다. 열정과 집착이 뒤섞여 있을 때에는 내 마음을 알아차릴 수 없었고 냉철한 판단을 하기 어려웠다. 몇 년간의 연애의 끝은 출구가 안 보이는 고통의 터널 같았다. 헛것이 보이고 환청이 들리는 것이 무엇인지 경험했다. 정신 차려야 하는데 감정 소용돌이 속에서 헤매이고 있었다. 집중해야 할 일을 찾아서 소규모 회사에 취업했다. 개인용 컴퓨터가 보급되기 시작하던 때에 이어서 업무용 프로그램을 상품화하는 일이 많았다. 처음 접해본 개인용 컴퓨터였지만 집중하기에 충분했고 배워야 할 것도 많았다. 프로그램만 완성되면 경제적 보상도 크게 있을 것이라는 유혹도 좋았다. 공사 견적 프로그램 만드는 일이었는데 정리할 자료도 많았고 공휴일 명절에도 일에 파묻혀 지냈다. 프로그램을 만든 사람 입장에선 업그레이드 하는데 한계를 느꼈다. 개인용 컴퓨터를 전문적으로 배우면 집에서도 일할 수 있을 것 같았다. 프로그램이 완성될 무렵 사장님은 경제적 보상은 뒷전이었고 나를 일하는 기계로 아는 것 같았다. 발목 잡히기 전에 회사를 관두고 개인용 컴퓨터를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을 것 같은 학원에 갔다. 나는 전산 경력자였고 수강하는 사람들은 취업 준비 시기여서 젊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분위기가 재미있었다. 여러 젊은이들에게 인정받는 듯한 존재감은 사람에게 외면당한 깊은 상처를 포장하기에 괜찮았다.
학원 교육기간이 끝나고 프리랜서로 일하기 시작했다. 피씨 보급이 활발해지던 시기였고 시간적 공간적으로 자유롭다는 것이 좋았다. 중소기업 운영하면서 자금 흐름에 어려움을 경험해본 사장님들을 많이 만났다. 이런 사람들에게 나는 어떻게 보였던 것일까? 나를 처음 대할 때에는 아주 친절했는데 일단 일이 시작되고 나면 태도가 달라졌다. 나는 내 일만 책임지면 대가는 약속대로 당연히 지불되는 줄 알았다. 흡사 전쟁터에서 물총만을 가지고 아군기지를 벗어난 일병 같았다. 벌려놓은 일은 끝내야 하는데 수시로 내용이 변경되는 일이 많았다. 낮에는 사람을 만나고 밤에는 일을 하다 보니 체력은 충전되지 않고 소모만 하는 배터리 같았다. 체력이 방전되어 저절로 몸져 누울 수밖에 없을 때 며칠을 자고 나면 다른 세상에 다녀온 듯 했다. 상대적으로 경제관념도 세상 물정도 모르는 나로서는 약육강식이 지배하는 야생에서 놀란 토끼처럼 지낸 시기였다. 첫 직장의 상사이셨던 분께서 친정 같은 대기업으로 돌아오라고 호출하셨다. 재택근무제도를 만들어 출발하면서 예전에 전산실에서 근무하다 퇴사한 여성들을 불러 모으셨다. 재택근무제도가 나에게는 반가웠고 야생에서 보호구역으로 이전하는 격이었다. 집과 회사에 전용 라인이 설치되었고 일주일에 하루 정도 출근하고 실적 급여라는 여건도 좋았다. 시간적 경제적 여유가 오랜만에 찾아왔다. 고생한 후여서 작은 풍요가 크게 다가왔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통신이 발전하기 시작했고 모니터가 칼라로 변경되던 시절이었다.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서 온라인 통신망으로 하이텔 천리안을 들락거리며 정신세계에 관심이 생겼고 새로운 세계를 탐닉하기 시작했다. 글로 만난 내용보다 온라인으로 만나는 동호회 사람들로부터 듣는 이야기가 더 재미있었다. 내가 접한 능력자 이야기는 왜곡된 부분도 있을 것이고 표현되는 목적에 따라 포장되어 쓰여진 내용이었겠지만 나에게는 기대와 호기심이 발동하기에 충분했다. 방황시대 이막은 이것으로 끝나고 다음 이야기로 이어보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